Salut à tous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한번 알파벳 배워보도록 하죠. 오늘 배울 것은 무엇이냐? 틀리기 쉬운 발음 체크해 볼 겁니다. 벌써 우리가 실전에 돌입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빵과 디저트를 제대로 한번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뭘 배웠더라? 지난 시간에 우리 복합 자음이란 걸 배웠어요. 자, 이 친구 어떻게 발음했었죠, 여러분? 약국이란 단어 빼아시니까 f, f 발음으로 가서 이렇게 발음했습니다. Pharmacie, pharmacie. 그렇죠. Pharmacie라고 했고요. 고양이, 귀여운 고양이를 뜻하는 이 단어는요. Chat, chat, chat라고 발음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scu, scu 기억나세요? 그렇지만 가운데 있는 빼는 발음하지 않는다. 조각상이라는 뜻의 sculpture, sculpture. 그렇죠. Sculpture 이렇게 발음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과학이라는 뜻입니다. 이 친구 SC지만 O, A, U가 없으니까 원래대로 쌍시옷 발음 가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Science, science. 그렇죠. 너무 잘 따라하셨어요. 자, 오늘의 미션. 일단은 틀리기 쉬운 발음들부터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빵과 디저트 단어들을 함께 발음을 해볼 겁니다. 자, 중요한 거 하나 체크. 자, S는요, 모음 사이에 있을 때 Z 발음으로 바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음이랑 모음 사이에 있으면요, 이게 발음이 양옆으로 뭔가 끌어당겨지는 느낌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끌어당겨지면 항상 어떻게 되냐면 강해집니다. 앞으로도 이 법칙이 굉장히 자주 나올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아하, 요 두 가지 친구들이 있는데 하나는 생선이요, 하나는 독국물. 어머, 여러분 이거 틀리면 조금 애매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음 가운데 있지만 S, S 두 번의 S가 나왔을 경우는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의 S당 시옷 하나다. 그러면 쌍시옷 발음이 되겠죠? 이렇게 발음해 볼 겁니다. Poisson, poisson. 그렇죠. Poisson, 쌍시옷 이렇게 발음을 해볼 거고요. 이 친구는 뭡니까? 아하, 양옆에 모음으로 둘러싸여 있네. Z, Z 발음으로 바뀌겠구나. Poison, poison. 그렇죠. Poison 이렇게 발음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단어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감이 잡혀오는 시기인데 선생님, 어떤 단어는 자음 마지막에 있는 자음은 발음하지 않는다고 하시고 어떤 거는 또 예외적으로 발음한다고 하시는데 이거 정말 법칙 없는 건가요? 사실 여러분, 법칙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통계적으로 봤을 때 여기 나와 있는 요 5가지 자음들은 마지막에 나와도 발음이 되는 경우가 많다더라 정도로 짚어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C, R, F, L, Q 요 5가지는 이렇게 단어의 마지막에 나왔을 때 발음이 되는 경우가 무조건이 다 아닙니다. 많다더라 이렇게 짚어드릴 수 있겠네요. 자, 첫 번째 가방이란 단어 이렇게 발음하죠. Sac, sac. 그렇죠. 자, 그 다음 R 가겠습니다. 바다라는 단어죠. Mer, mer. 그렇죠. 자, 그 다음에 F. 긍정적인. 자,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모음 모음 사이에 S가 들어와 있으니까 방금 배웠던 Z 발음으로 가줘야겠죠. posi가 아니라 posi로 가볼 겁니다. Positif, positif. 그렇죠. Positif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L입니다. 자, 호텔 한번 가보죠. Hôtel, hôtel. 그렇죠. 마지막에 약간 당겨서 tel, 르 발음으로 끝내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 Q입니다. 수탉이란 단어. Coq, coq. 그렇죠. Coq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빵 발음하기 시간이 왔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우리 바게트인데요. 이 친구는 어떻게 발음이 될까? 짜잔, 바게트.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됩니다. 왜요? 하나하나 끊어보면 바, 그, 그, 그에다가 에트가 붙어있죠? 자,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게트, 바게트. 그렇죠. 바게트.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되겠네요. 그 다음, 식빵이구만. 자, 여러분, 식빵은요, pain de mie라고 합니다. 발음이 좀 특이하죠? 빵드미라고 하는데, 응? 왜 빵드미일까? 일단 여러분, 빵은 우리가 배웠듯이 빵입니다. 자, 이 de는요, 나중에 배울 거지만 영어의 of와 똑같이 무엇 무엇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전치사예요. 자, 그럼 mie는 무엇인가? 아하, 우리 mie라는 친구는요, 빵의 말랑말랑한 속살 부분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말랑말랑한 속살의 빵? 뭔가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왜 다른 빵들도 말랑말랑한데 굳이 식빵한테 이렇게 붙였을까? 자, 여러분, 이 식빵이 처음 만들어지던 당시를 가보면요, 그때 다른 빵들은 상대적으로 껍질이 딱딱하고 두꺼운 빵들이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깜빠뉴 빵, 깜빠뉴, 그 빵도 그렇고. 그래서 이 친구는 물론 이렇게 테두리가 있기는 하지만 테두리조차 사실 너무 말랑말랑하죠. 빵의 속살로만 만들어진 빵이다 라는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pain de mie라는 단어가 완성이 된 겁니다. 자, 어원을 알아봤으니까 발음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죠. Pain de mie, Pain de mie. 그렇죠. 너무 잘 따라하셨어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크루아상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 크루아상도 한번 발음을 해보죠. 이미 몇 번 봤었던 단어죠. 크루아상, 크루아상. 그렇죠. 크루아상 이렇게 발음이 되겠네요. 그 다음 초코빵이로구나. 이렇게 페스츄리 안에다가 이렇게 초코가 딱 두 줄 정도 들어가 있는데요. 정말 조이쌤이 사랑에 마지 않는 초코빵입니다. 아하, 말 그대로 빵은 빵인데 쇼콜라가 들어간 쇼콜라로 만들어진 빵이다 라는 겁니다. 발음해 보도록 하죠. Pain au chocolat. Pain au chocolat. 자, 한번 빠르게 한번 발음을 해보면요. Pain au chocolat. Pain au chocolat. 그렇죠. Pain au chocolat. 이렇게 발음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브리오슈구만. 아, 자, 조에쌤의 유학시절 얘기를 살짝 풀어보면 조에쌤은 유학시절 무려 5kg가 쪘습니다. 그런데 이 5kg가 쪘던 주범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브리오슈라는 녀석입니다. 식빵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식빵에는 버터가 들어가지 않죠. 그런데 우리 브리오슈에는요, 버터가 들어갑니다. 그 말인즉슨 두 배 더 맛있다라는 얘기죠. 식빵 대신에 브리오슈를 막 먹던 조에쌤 살이 찌고 맙니다. 네, 5kg를 찌고 맙니다. 자, 한번 발음을 해보도록 하죠. Brioche, brioche. 그렇죠. brioche라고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갑시다. 이제는 빵이 아니다. 디저트구만. 마카롱부터 가겠습니다. 우리 이미 친숙한 단어죠. 발음해 보도록 할게요. 마카롱, 마카롱. 그렇죠. 그래서 앞에는 마지만 살짝 우리 트렌디한 발음 까로 발음해 주는 것까지 잊지 않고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왔다. 조에쌤의 최애 디저트 중에 하나인 에클레어. 에클레어인데요. 자, 에클레어는 사실 여러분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물론 디저트의 이름이기도 하지만 이것 자체로도 뜻이 있습니다. 번개라는 뜻이에요. 엥? 선생님, 번개 어딜 봐도 번개는 아닌데 왜 번개죠? 자, 이 에클레어가 에클레어가 된 데에는 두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이게 보니까 초콜릿 코팅이 싹 입혀져 있네. 빛이 싹 보이면, 빛이 딱 여기를 비추면요, 반짝반짝거려요. 마치 번개가 반짝이듯이 그런 식으로 반짝이더라. 그래서 에클레어가 되었다, 가더라 라는 얘기가 있고요. 두 번째 카더라는 바로 이겁니다. 이 에클레어 혹시 여러분 맛봐 보셨나요? 맛보면요, 생각보다 예쁘게 먹기 좀 어려운 디저트예요. 딱 한 입 들고 이렇게 먹으면 먹는 순간 이 안에 있는 크림이 양옆으로 하고 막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번개같이 늘 빠른 시간 내에 빡빡빡빡빡 먹어치워야 한다라는 의미에서 에클레어가 되었다더라 하더라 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자, 이야기를 알아봤으니 발음을 해보죠. 에클레어, 에클레어. 그렇죠. 에클레어. 흐. 조금 달라졌죠? 에클레어가 아니라 우리는 흐, 흐 거의 들리지 않는 흐 발음으로 끝내줄 겁니다. 그 다음 financier 그만. 아, financier도 너무 맛있죠. 자, 이 친구는요, financier라고 하는데 왜 financier라고 할까? 이 financier라는 단어 자체도요, 또 하나의 뜻이 있습니다. 바로 금융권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단어인데요. 처음 이 financier가 만들어진 곳이 바로 금융가였기 때문입니다. 한번 role-playing을 해보도록 하죠. 당시 조에쌤 pâtissier. 근데 우리 pâtisserie 앞에 있는 모든 곳들은 다 금융권인 거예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어떤 디저트를 먹고 싶어 할까 고민을 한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이 financier입니다. 일단 첫 번째, 여러분 금융하면 뭡니까? 뭐니 뭐니 해도 money, argent이겠죠. 돈입니다, 여러분. 잘 보면요, 금괴처럼 생겼어요. 뭔가 약간 fortune cookie처럼 뭔가 이거 먹으면 돈 잘 벌 것 같아 라는 그런 느낌이 살짝 오지 않으십니까? 금괴처럼 생겼다. 그래서 financier. 두 번째, 이 financier를 주로 사 먹은 분들은요, 그때 금융가에서 일했던 사람들, 금융권가의 사람들은 항상 멋진 양복을 입고 일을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아까 그 에클레어 같이 먹으면 조금 약간 예쁘게 먹을 수 없는 그런 친구들은 먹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겁니다. 근데 이 친구 어떻게 생겼죠? 손에 그렇게 잘 묻지도 않아. 그냥 딱 집어가지고 먹으면 되는 너무나 완벽한 쉐입의 그런 디저트다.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financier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발음 한번 해보죠. Financier, financier. 그렇죠. 이 친구 조심하셔야 되는 건 마지막 에흐 발음 안 합니다. financier가 아니라 financier라고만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는 사람들은 다 안다는 canulé네요. 자, canulé도 한번 발음을 해보죠. 자, 첫 번째 발음은요, canulé라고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발음을 해볼게요. Cannelé, cannelé. 자, 그런데 여러분, 선생님이 가장 약한 발음 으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으 발음은 동네 북이라고 했죠. 양옆에 큰 발음들이 나오면 먹혀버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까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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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다 보니까 뭔가 줄여져서 또 어떻게 발음이 된다? Cannelé, Cannelé. 늘 발음이 잘 안 들리고 cannelé 이런 식으로 발음이 되기도 합니다. 자, 넘어가죠. 밀푀유구만. 자, 밀푀유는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1000개의 겹겹이 쌓여있는 페스츄리의 디저트다라고 해서 밀푀유였죠. 자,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illefeuille. Millefeuille. 그렇죠. Millefeuille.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슈크림입니다. 말 그대로 슈는 슈고요. À la crème, 크림이 들어있는 슈다라고 해서 슈크림이 됐네요. 발음해 보겠습니다. Choux à la crème. Choux à la crème. 자, 좀 더 빠르게 가보면요. Choux à la crème. Choux à la crème. 그렇죠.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우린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강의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Alors, au revoir!